복잡한 도시 꽉 막힌 출퇴근길, 도미노처럼 빼곡하게 서 있는 건물들. 바쁜 생활 속에 지쳐 사계절마저 잊고 살고 있진 않나요? 안녕하세요. 그림 같은 집입니다. 이번엔 좀 특별한 현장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경기도 이천 유산리의 11세대로 조성 중인 프리미엄 단지 뉴타운하우스입니다. 현재 공정은 90% 진행 중이며 마감 단계에 있습니다. 오는 4월 25일 그랜드오픈 기대해주세요. 벌써부터 따뜻한 집안 가득 가족들의 미소가 떠오릅니다. 뉴타운하우스는 서이천 IC와 인접하여 제2중부고속도로와 영동고속도로 이용이 편리합니다. 차량 5분 거리에는 경강선 이천역이 위치해 있습니다. 뉴타운하우스는 완벽한 기반시설을 갖추고 있는데요. 도시가스와 상수도가 인입되어 있고 오폐수 직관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물에 2층으로 설계되었으며 그동안 볼 수 없었던 고급스러운 인테리어가 많은 분들의 마음을 사로잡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영상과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고요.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